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어, 전번에 제가 여기 장곡 해수욕장에 왔는데, 어, 해넘이가 아주 별로 안 좋아 가지고 다시 이쪽으로, 포인트가 이쪽 장삼포 해수욕장 쪽으로 와야 찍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장삼포 해수욕장을 왔는데, 이렇게 선착 끄트머리에 보니까, 장삼포 해수욕장 끄트머리에 보니까 이렇게 선착장을 아주 멋지게 만들어서 안면도 살면서 제가 처음 여길 와봤는데요. 이쪽 보이는 곳이 이게 지금 장, 장삼포 해수욕장이에요. 장삼포 해수욕장. 장삼포 해수욕장이고 저기 끝에 보이는 섬이 쌀썩은요. 신야리 쌀썩은요. 어, 섬 보이고요. 예, 오늘은 왜 왔느냐면은 여기 지금 저기 앞에 두 섬 보이시죠? 지금 해가 지금 좀, 좀 남아 있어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제 보여주려고 저 섬 가운데로 어, 붉은 낙조가 떨어지는 걸 찍으러 왔어요. 찍으러 왔고, 여기 보면 선착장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여기 보니까 물이 상당히 아주 물빨이 여기 세게 지금 보면 소용돌이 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소용돌이 치면서 물이 지금 어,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물이 상당히 아주 여기 무섭네요. 상당히 무서워요. 낚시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낚시도 될 것 같고, 여기 보면은 여기 보면 이쪽 이쪽 산 너머 여기가 엊그저께 제가 동영상으로 찍은 장곡 해수욕장, 저기 저기 저 저 꼭대기에 있는 게 지중해 지중해 펜션이고요. 지중해 펜션이고, 여기 그 저 저기만 보이는 거, 지붕만 보이는 거는 어 교회 그 저 안식일 일교 연수원이에요. 저게 연 연수원이에요. 크게 있죠. 저 전국에서 저 연수원이 제일 큰 것 같더라고요. 큰 것 같고, 여기 보면은 이 카메라도 이렇게 산에 카메라도 어 감시 카메라 도 설치되어 있는 거예요. 저건 카메라 같은데 모르겠어요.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있는지는 모르겠고, 이렇게 해서 선착장이 만들어져 있고요. 지금 저쪽은 이제 대천 쪽이에요. 대천 쪽 원산도. 이게 원산도예요. 원산도. 어, 원산도. 근데 요 섬은 모르겠어요. 요 섬은 요 섬은 무슨 섬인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사, 원산도 건너 있는 섬인데, 요거는 요것도 사람이 살고 있는 섬 같아요. 살고 있는 섬이고, 지금 배가 하나 지금 입항하고 있어요. 배가 하나 입항하고 있는 거 보이죠? 배가 하나 입항하고 있고, 고기잡이 갔다가 저 섬 있는 대로 지금 입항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에, 지금 낙조를 저는 찍으러 왔는데요. 아주 지금 멋지게 배가 지금 저 섬 양쪽 섬 가운데로 지금 지나고 있어요. 지나고 있는데 어, 한 삼십 분 정도면은 어, 낙조가 내려앉을 것 같고요. 황금 낙조. 오늘 날씨는 좋은 것 같은데 이렇게 좋아도 내려가다가 구름이 생기면, 구름이 생기면 다시 이제 실패하는 거죠. 또 와야죠. 이제 또, 또 와야 되고. 자, 이쪽으로 보이는 데가 이제 장삼포 해수욕장이에요. 장삼포 해수욕장이 겨울, 겨울 바다인데도 어, 삼삼오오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오늘 토요일이니까 그렇겠죠. 토요일이니까 삼삼오오 많이 와서 바닷가를 걷고, 어, 맨발로 보니까 발자국이 있는데 맨발로, 어, 체험을 했는 맨발로 걸은 발자국이 있어요. 이제 지금 막 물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들어, 들어오고 있으니까 이제 지워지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가 차, 차까지 올 수 있게끔, 어, 다 이렇게 도로를 저쪽으로 만들어 놨는데 파도에 모래가 밀려 가지고 도로는 아예 없어졌더라고요. 도로는, 도로는 없어졌어요. 도로는 없어졌고 이제 바다 어민들이 바다 가느라고 이제 이거는 이제 어촌계에서 나라의 정부에서 만들어 놨겠죠. 예, 이렇게 만들어 놨고, 예, 여기가 장삼포 해수욕장이고 이쪽 넘어가 장곡 해수욕장이에요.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장삼포 해수욕장 전경을, 이쪽 전경을 이 산 하나 가운데 두고서는 양쪽 해수욕장이 있어요. 안면도는 해수욕장이 많아요. 많은데 여름에 놀러, 놀러 오면 상당히 아주 조용해서 좋죠. 조용해서. 일단 상당히 조용합니다. 해수욕장들이. 자, 이제 좀, 이제 조금 많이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내려가고 있는데 여기가, 여기가, 어, 이 선착장 여기가, 어, 좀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이제 점점 내려가면 저 가운데, 가운데 섬 중앙으로, 어, 내려가면 오늘 좀 제발 좀 오여사 영접했으면 좋겠어요. 오여사 영접했으면 좋겠고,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대천 쪽으로 해서 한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여드리고, 저기 그 보이는, 보이는 다리가, 보이는 다리가 원산도, 원산대교. 자, 당겨 볼게요. 아, 이게 원산대교예요. 원산대교가 여기서 보이죠. 그리고 여기 이제 저 펜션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제 정확하게 보이죠. 예. 그 위에 있는 게 지중해 아침이고요. 요게 안식일 연수원입니다. 연수원. 안식일 연수, 연수원이에요. 저 지중해 아침에서 묵으면 상당히 아주 전경이 좋아요. 전경이 좋아요. 어, 그래서 지중해 아침도 한번 오너서 시간 되면 숙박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이게 아주 여기 상당히 아름답네요. 아름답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이만큼 내려왔고 상당히 아주 오늘 좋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조, 좋아야 될 텐데, 예, 좋아야 될 텐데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자, 물 내려가는 거 한번 볼까요? 물 내려가는 거? 물이 지금 돌고 있죠? 여러분, 이게 물, 물 도는 거 보이죠? 여기 상당히 무섭네요. 예, 물이 막 휘잉휘잉 돌아요. 휘잉휘잉 돌아요. 큰일 나겠네, 여기. 이렇게 물이 돌아요. 상당히 물이 돌아. 여기 잘못하면 여기 지금 보니까 막 물이 휘잉휘잉 돕니다. 도는 거 보이시죠? 무섭죠? 이렇게 도-, 돕니다. 여기, 여기 아주 무서운 데네요. 예. 자, 지금 이렇게 하고, 이제 안면도 앞에는 섬들이 많아요. 무슨 섬인지는 뭐 제가 다 모르겠는데 섬이 많고, 자, 저 앞에 보이는 곳이 어, 쌀썩은여, 신야리 쌀썩은여입니다. 쌀썩은여고, 여기가 지금 요거는 장삼포 해수욕장. 이제 부표가 많이 떠밀렸어요. 겨울이다 보니까 아주 쓰레기가 너무 많이 떠밀렸어요. 이제 한번 청소해야 되겠죠. 예, 뭐 냉장고 뭐 이런 것까지 떠밀렸더라고요. 지금 오다 보니까 냉장고니 뭐니 뭐 별거 다 떠밀렸어요. 상당히 아주 그 쓰레기가 많이 떠밀려 있더라고요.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장삼포 해수욕장하고 어, 장곡 해수욕장하고 제가 또 오늘 또 여러분들한테 어, 저 보여드렸네요. 예. 자, 오늘 또 어, 즐거운 어, 주말 보내시고요. 행복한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과 작별 인사하고 다음에 또 안면도 좋은 곳이 있으면은 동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사랑합니다. 모두 행복하십시오. 다, 이, 이천이십오 년 어, 뱀띠해 어, 모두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사랑합니다.